아, 어릴 때부터 정치를 한 꿈꿔본 적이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그 언저리도 못 가봤는데 오늘 이 강서구청장 후보 출정식에 이 참석해가지고 그래도 마이크를 쥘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. 솔직히 말해서 지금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들을 부활을 어, 일으키는 데 똑같습니다. 오히려 이 보수적인 입장에서는 국민의힘 저놈들이 더 얄밉죠. 더 얄밉고 막 참 사람 옆에 있으면 볼태기를 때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고, 가가다가 국회의사당 자체를 아예 철조망을 쳐가지고 그 마칠 때까지 그 안에 가다놓고 그 운영하도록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아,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 아닙니다. 그러나 이 참 정치라는 것이 현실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드는 그런 과정이지만은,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역사하신 그 모든 걸 볼 때 이번에 좋은 그런 결말이 이룰 줄 믿고, 이왕 출마했으니까 이왕 출마했으니까 목표는 당선을 목표로 하고 총력전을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예, 이스라엘의 요즘 정치가 시끄럽습니다. 그 이유는 네타냐후 수상이 그 과거에도 수상했고 지금도 수상인데 절대적인 과반수 안 되기 때문에 그 종교적인 극우 정당을 그들이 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연정이 해가지고 막 끌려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입장이 볼 때는 여러 가지 혼란이 있지만은 이스라엘 전통적인 사람 볼 때는 굉장히 통쾌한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도 극우다 극좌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폭력을 수반하지 않는 것은 극좌도 극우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스탈린이나 히틀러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극좌 극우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지만, 대한민국에는 오히려 민도창이 폭력을 휘두르는 것 그 자체가 그것이 바로 그런 행동이 극좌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이 무슨 말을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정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높이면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나라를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이 작은 출발하는 데 있어서 동참하시고 전부 다 내가 고영일이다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렇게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.